왔네. 사카모토?
아!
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런치팩 각종 모듬입니다.
우와!
우와! 끝내준다!
끝내준다! 원래 런치팩이 이렇게 고급스러웠어?
이제 알았어! 어, 맛있어!
이걸로 장사해도 되겠는데?
방송하옵니다.
그거 빵 셔틀 아니야?
아니요. 다음 세대의 인내와 통찰력을 길러주는 교육의 일환이랍니다.
사카모토 그거 완전히 속은 거야. 놈들은 빵 셔틀을 사람 취급 안 해. 결국에는 편리한 도구에 불과하다고.
그런가요?
어,
장유유서죠, 쿠보타. 설령 겨우 한 살 높더라도 연장자는 존경하고 따라야 하지 않을까요?
그렇긴 한데.
들린다. 날 부르는 선율이. 실례하겠습니다.
사카모토!